참선 <clears throat> 지제 기의단 이거 이래 사화단 불각 전신 도방하면 대천 세계 일호단을. 이 게송은 <clears throat> 나옹선사의 게송인데, 참선하는데 있어가지고 뭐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건데, 참선은 지제기어단, 참선은 의단을 일으키는 데 있다 그래. 다만 의단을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 그래서 의단 의심을 화두 잡는 것을 의단이라 그러거든요. 의심을 의뢰의거, 의심하고 의심하는 하는 것을 갖다가 사화단이라, 불덩어리 같이 생각하라 이 말이거든. 불덩어리 그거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불각 전신 도방하, 몰랑결에 온전신에 그걸 갖다 탁 놔버리면은 대천세계가 일호단이라. 대천세계가 한 트럭만큼 가벼워진다 이거든. 그래서 우리 조계종지에는 이 간화선 위주로 해서 어 지금 수행 정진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방함록에 보면은 구십육 개 선원이 결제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서 화두일념으로 그걸 타파해야 되지, 다른 생각을 많이 하면은, 잡념을 많이 하면은 안 된다 이거든. 그래서 그 공부에 두 가지 병통이 일어날 수가 있다 이겁니다.
하나는 뭐냐? 독어. 너무 화두를 든다 해서 그것만 다 생각해서 해가지고 그걸 독어라 그러거든. 들것자. 그 다음에 그렇지 않게 되면은 혼침에 빠지기 쉽다 그래요. 그래서 독어가 아니면 혼침에 빠지기 쉬우니까 그 두 가지 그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된다. 이걸 갖다가 옛날 조사스님들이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총림에서는 대중스님들이 큰 방에 자선하는 스님도 이렇게 많고 또 외호대중도 이렇게 많고 사부대중이 전부 오늘 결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진대중은 물론이고 외호대중들도 전부 결제 참선하는 마음으로 다 임해야 된다 이거래요. 그래서 어, 수여파무의, 물과 물결이 둘, 둘이 아니고 파여수 불별이라. 물결과 물이 구별이 없다 이거래요. 그래서 수불이파 파시수라, 물은 물결을 여의지 않고 물결이 내나 물이다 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총림의 이 결제 대중은 자선하는 대중이나 외호하는 대중이나 전부 다가 혼연일치로 다 정진에 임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영축 총림은 수행 위주의 도량이지 다른 뭐 포교나 뭐 다른 사업이나 이런 것을 물론 하겠지만은 위주의 도량이 아니고 수행 위주의 도량이라는 것을 사부대중 여러분께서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안거 오늘 결제로부터 시작해서 해제 때까지 주지심으로 비롯해서 종무소 스님들 외호하시느라고 수고 많겠습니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여러 가지 우리가 하고 있는데 금년에 하안거 때 영축산중 보경호, 영축산에 보경호를 만들었습니다. 호수를 하나 만들어가 거기에 보경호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경광무진 자영내라. 그 경광이 끊임없이 다함이 없이 전부 스스로 다 비춰서 들어온다 이거거든요. 예, 그런 이제 소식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예, 그리 하시고, 예, 오늘 결제 법문 요지는 예, 지공스님의 법문을 인용했고, 끝으로 <clears throat> 운건 청천 선월랑하고 춘해 대지에 각화향이로다나 우아미 타불. 구름이 거듯 싹 거친 청천에는 선월이 빛나고 봄이 돌아오는 대지에는 꽃향기 그윽하도다.
나무 영상불멸.